여러분 안녕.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이제 전 내일까지만 나오면은 모든 수업이 끝이 나가지고 시험이랑 페스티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양과자 실습 마지막이라서요. 시험 연습으로 쇼트케이크를 만드는데 근데 케이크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해요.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
ご飯から食べよう。それは、それは後で。
오늘은 이렇게 케이크 열 조각을 만들어 왔습니다. 짜잔! 먹어볼까나? 너무 영롱하다, 영롱해. 뭐부터 먹지? 헉, 너무 귀엽다. 귀엽죠? 어, 맛있다. 근데 사실 이거 반대로 붙였어요, 비밀.
시작。みんなが働きたい職場って何かを考えるために着目したことは、まず人間関係です。最後はエスディージーズです。明るい未来を作るために貧困や飢餓、水や保健、教育など人間らしく暮らしていくための目標を決め、一人一人が努力しています。私たちも世界製紙として食品ロスを減らし、作る責任を持っているため、エスディージーズの目標に着目しました。
일 분 삼십 초. 오케이. 좋았어. 아, 이거 좀 더 자연스럽게 읽으면 좋은데 뭔가 이상하네. 여러분 안녕. 힘들다. 오늘은 드디어 수업 마지막 날이에요. 그래서 오전 이 교시밖에 없어가지고 좀 <laughs> 기분이 좋고, 오늘 까눌레 만드는 걸 보는 날이라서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게 나왔어요. 커피도 샀고, 아, 힘들다. 근데 오늘 갑자기 날이 너무 추워져가지고 너무 추워. 뭔 말이야 이게. 여튼 <laughs> 다녀올게요.
取りに行く。
너무 추워. 아니, 아, 왜 이렇게 추운 거야? 너무 추워요. 아까 심지어 눈이 와가지고 수업 시간에 다 같이 눈 구경했어요.
아, 춥다 추워. 날은 되게 따뜻한데 왜 이렇게 춥지? 무튼 이제 마지막 수업까지 다 끝나가지고 다행히 마지막 수업을 부담임쌤이 들어와서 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끝났어요. 마지막에 담임쌤도 와가지고 저희 반이 되게 특히 되게 뭔가 가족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이거 뭐 나만 착각일 수 있지만 되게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재밌게 끝났습니다. 힘들어. 내일부터 기말고사가 있고 그거 끝나면 이제 페스티벌 하고 진짜 졸업식이에요. 이제 아직 한 달 남았으니까 아이고 힘들어. 재밌게 다녀보겠습니다. 짠! 여러분 안녕. 여기 되게 예쁘죠? 여기 저희 집 뒷골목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. 전 지금 빵 시험이 있어서 오후에 학교 가는 중이고요. 빵만 만들고 다시 집에 올 예정입니다. 속이 안 좋아서 밥을 못 먹고 가가지고 힘이 없어요. 아이고 힘들어. 무튼 벌써 봄이 온 듯한 아이고 그런 느낌인데 예쁘긴 진짜 예쁘다. 무튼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.
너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야?
짜잔. 어, 보내면은 돈 받을 수 있어, 십만 원. 어, 예. 와, 너무 예쁘다. 연, 어, 연어로 시작. 와가시야, 와가시. 비티 이슬이 와가시. 어떻게 이거 우동 하나에다가 초밥 두세 접시밖에 안 먹지? 깨근이다, 이거 퀄리티가. 너무 바삭하니 너무 맛있어. 갓 튀겨가지고.
이거 전분 묻혀갖고 바삭한 거야 더.
아, 여기다가?
응?
이게 진짜 그 젓갈 먹는 맛이라서. 하지만 시소는 빼야 돼.
청란젓이야.
창란 젓갈 맛있더라고. 쌀콜라. 쌀콜라. 나, 이- 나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난 콜라보다도 맛있어, 이게.
이게?
어?
난 콜라가 더 맛있는 거야.
그래? 이거 묘하게 맛있어. 너무 귀엽다. 나 얘 좋아해. 먹고 싶은 거 나왔네. 아, 근데 두 번째 것도 좋긴 한데 이것도 좋아. 귀염 귀염. 아, 뒤에가 더 귀여워. 미쳤다.
힙하네.